진짜 끝판왕이네, 끝판왕. 자, 회전 시트. 아, 헤드룸, 이거 헤드룸 실화입니까? 뱅그르르. 자, 벌로더. 와우. 안녕하세요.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일 차종은 사 세대 카니발 시그니처 등급 차량 입고되었고요. 작업 내용은 우리 사사공 패키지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사 세대 카니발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판테라 메탈 입고가 되었고요. 저 멀리 강원도 강릉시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차박 시즌이 오니까 또 여름 아니면 또 계곡 놀러 가잖아요. 그 계곡 때문에 이렇게 차박 패키지 정말 많이 의뢰해 주신 것 같습니다. 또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 고객님들 어, 열심히 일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열 열어볼게요. 오늘은 자, 거꾸로 이미 세팅되어 있는 공간에서 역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 자, 구인승이 아닙니다. 자, 육 인승이 차량이 됐고요. 자, 구조 변경이 돼 있는 차량입니다. 구인승에서 육 인승, 이 열 삼 열 인증받은 시트로 저희가 합법적인 구조 변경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 차량 왜 이렇게 강릉에서 멀리서 와, 오셨을까요? 자, 고객님 사실 강릉 하면은 또 뭐 아닙니까? 뭐 짬뽕 순두부도 유명하고, 뭐 카페거리, 카페거리도 유명하고, 뭐 관광지로도 좀 손색이 없죠. 또 바닷가도 좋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좋은 강릉의 경치를 이 차박 시스템, 차박 레스트 시트 하나로 자, 너무 편안하게 볼 수 있는 효과, 정말로 저도 지금 강릉 가고 싶습니다. 황 실장도 강릉에서 군생활을 했습니다. 자, 이 열에 지금 회전 시트가 돼 있기 때문에 트렁크를 열면 저 경포대 바다, 뭐 양양해수욕장, 아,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레스트 시트 지금 누워있죠. 자, 이런 공간, 자, 이런 공간, 레스트 시트 괜찮아요. 공간 높이감 정말 괜찮고, 사실 썬루프 차량은 좀 높이 낮은 거는 사실 이해를 해요. 근데 썬루프 없는 차량은 공간감 정말 좋습니다. 차박 레스트 시트의 진가는 눕는 거죠. 바로 눕방을 하겠습니다. 와우, 진짜 끝판왕이네, 끝판왕. 두 명 정도는 거뜬하게 잘 수 있는 우리 레스트 시트. 근데 이 레스트 시트가 정말로 금액이 괜찮게 나와요. 우리 서원에서는 패키지로, 우리 사사공 패키지로 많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정말 가격 비해서는 정말 좋습니다. 레스트 시트 최고. 공간 활용이 이래요. 그래서 이 레스트 시트가 이 열 회전 시트에 또 이렇게 닿기 때문에 앉아서 더 확장할 수 있는 효과 충분히 보여줄 수 있고요. 자, 이 레스트 시트가 근데 중요한 거는 승차 모드가 가능하죠. 자, 역으로 승차 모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동 스위치로 편안하게 올라옵니다. 자, 이제 승차 모드.
자, 안전벨트 빼주고. 그리고 오늘 레스트 시트 색상은 코튼 베이지, 코튼 베이지 내장재 코튼 베이지와 카키 두 가지 색상으로 적용했기 때문에 색상 일체감 너무나 좋습니다. 사사공 패키지에 이런 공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 열 회전 마주볼 수 있고 삼 열에 이렇게 앉을 수 있는 효과 너무나 좋아요. 자, 회전 시트. 아, 헤드룸 이거 헤드룸 실화입니까? 공간 너무 좋아요, 진짜. 이 공간감은 좋은 건 뭐냐면 앉았을 때 사람이 불안해하는 포지션이 있고 어, 앉았을 때 컴포트한 포지션이 있어요. 서원모터스는 시트 경력으로 십오 년 정도 했기 때문에 이런 시트 포지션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포지셔닝, 자, 너무나 좋고요. 근데 이 시트가 또 이제 회전이 되죠. 자, 승차 모드로 가볼게요. 뱅그르르. 우리 회전 시트 할 때는 이 열 reclining 앞으로 해주시고, 자, 난 사실 전동보다 수동이 더 편한 것 같아요. 네, 진짜 이래, 진짜, 진짜로 이게 사실 뭐 전동도 좋긴 하지만 수동도 빨리 할 수 있다는 점, 우리 가족분들이 딱 갈 수 있게 육 인승 모드가 됐어요. 우리 에스더블유 회전 시트는 또 이 열에 이제 확장이 십오 센티미터가 확장됐기 때문에 또 편안한 공간, 조금 더 legroom이 확장한 효과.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우리가 이 열을 또 편안하게 갈 수 있으려면은 제일 많이 하셨던 거, 사 세대 카니발 개조 제일 많이 했던 거 뭔지 아세요? 자, 다이도 가능했던 거 이 열 reclining. 근데 이 차량은 이 열 reclining이 지금 돼 있어요. 수동 시트기 때문에. 근데 이 수동 시트가, 자, reclining 하면은 안, 안 넘어갑니다. luggage 닿아서 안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열 luggage를 가운데를 피해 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자, 벌러덩. 와, 이거죠. 자, 오른쪽도, 와, reclining 개조만 하면 안 돼요. 자, 좌우레일을 달아야 이런 공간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거 지금 reclining 개조하신 차들 이것만 하셔도 자, 본전 뽑습니다. 그만큼 좋은 개조라고 자신 있습니다. 자, 십오 년 경력의 황 실장 한번 믿어보십시오. 자, 최고. 근데 사사공 패키지 벌써 두 가지 설명드렸어요. 자, rest 시트, 이 열 회전 시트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아직 남아있는 게 있어요. 자, 바닥은 어떤 마감이 되냐? 자, 시그니처 엠보싱, 특허받은 벨크로 소재로 본드 한 방울도 뿌리지 않는 특허받은 시그니처 엠보싱. 그리고 rest 시트 좀 빠진 게 있습니다. 자, 이 뒤에 등받이 스위치 전동으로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하시고요. 자, 이런 공간이 있는데 와우, 정말 넓죠. 필요한 사 열 sinking 시트 탈거하고, 자, 이 공간을 수납함을 만들었습니다. 캠핑 시에는 짐이 꼭 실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양문형 수납함 좀 필요성을 느낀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최고. 금일 작업계인 사 세대 카니발 시그니처 등급 이렇게 또 작업을 마무리 했는데요. 대한민국에서 경치가 좋은 곳이 얼마나 많습니까? 전국 팔 도에서는 정말 좋은 곳이 많습니다. 저 황 실장도 그런 차박 여행하는 게 꿈이고요. 그 아름다운 경치를 즐길 수 있는 방법, 카니발로 사사공 패키지 하면은 끝납니다. 이상 에스더블유 서원 황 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